안녕하세요, 에코팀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인스타그램에서 플로깅을 열심히 하고 있는 블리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왕.
블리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소년 지도사이자 환경지킴이 블리 신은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스타 보니까 플로깅 엄청 많이 하셨더라고요. 몇 번이나 하셨어요, 오늘까지?
지금 시점까지 134회 정도 했습니다.
134회. 그걸 다 혼자 하신 거잖아요.
네, 주로 혼자 있고 이제 간혹 부산에 갔을 때 이제 아는 분이랑 같이 한 정도였습니다.
개인으로만 하셔가지고 팀이랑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요.
네, 없어요.
왜 혼자 하는 이유가 혹시 있으세요?
우선은 시작한 것도 혼자였고 어디랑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하기에는 시간도 맞춰야 되고 장소도 맞춰야 되고 이런 부분이 이제 저도 부담스럽고 이제 상대방 쪽에서도 계속해서 어긋나면 부담스러울까 봐 그게 좀 개인적으로 혼자 하는 게 편한 것 같아요.
그렇죠. 단체 안 가보셔서 지금 편하다고 할 수 있어요. 단체로 가보면 막 엄청난 에너지가 엄청 받거든요. 막 부럽거나 그러진 않으세요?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 막.
간혹 인스타그램에서 스토리나 아니면 이제 리그램 된 거나 단체 사진 올라올 때 조금 부럽기도 하고 제가 안 가본 데 간 경우는 아, 나도 이런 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그런 부러움 말고는 혼자서도 이 정도 양과 이 정도의 만족감은 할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언제부터 시작하게 되셨어요?
제가 정확하게 2021년 3월 22일부터 시작했어요.
그게 기억이 나세요? 아, 그래요?
네, 제가 지난달에 1주년이었어서 네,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면서 이제 하천을 <laughs> 걷는데 이제 막상 보니까 수달도 정말 살고 오리도 살고 그 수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지천 수달 형제라고 하면 꽤 나오더라고요.
수달이 살아요? 유명한 애들이에요?
네, 많은 분들이
원래 수달이 살면은 되게 깨끗한 물 아닌가요?
저도 그렇다고 인터넷에도 막 떠돌아다니고 하는데 막상 보면 쓰레기도 되게 많고 그리고 제가 실제로 했던 이유가 수달이 물고 있는 뭐가 있었는데 그게 플라스틱 뚜껑의 고리였거든요. 그걸 보고 약간 충격 아닌 충격이었어서 약간 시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했었고 두 번째는 같은 길을 걷다 보니까 그 쓰레기가 치워지는 게 아니라 계속 쌓여 있는 걸 보고 그래도 작은 보탬이 되고자 내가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시작했습니다.
어때요? 주변에서 반응은 어떠세요? 원래 알고 있던 지인들?
처음엔 의아해 했었고, 이게 사실 저희가 좀 어릴 때 돌아가 보면 환경미화라는 명목으로 봉사를 하잖아요. 그거랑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 이젠 그거를 요즘은 이제 기후위기랑 이러한 문제 때문에 좀 대두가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자기 주변에서도 충분히 환경미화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을 텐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환호받지 못하고 어른이 돼서 쓰레기를 주웠다는 이유로 환호를 받는 게 좀 불편하기도 했고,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행동을 함으로써 누군가에게 영향을 줄 수 있나? 라는 생각도 좀 교차하는 감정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영향을 줬던 혹시 그런 에피소드 같은 게 혹시 있나요?
간혹 인스타그램 댓글을 보면 블리님 보고 저도 플로깅이라는 단어를 알게 됐어요. 그래서 본인이 시작하기 전에는 몰랐는데 굉장히 부끄럽기도 하고 시작하기 두렵지만 그래도 주변에 이렇게 활동을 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그러한 행동력 때문에 본인도 시작해봤다? 라는 말에 힘도 얻고요. 그리고 제일 감사한 건 주변 사람들이 언니 거 보고 언니 때문에 자극받아서 나도 쓰레기 한번 쓰려는 거 쓰레기보다는 재사용 가능한 용품을 쓴다거나 아니면 재사용할 수 있게끔 계속 쓰려고 한다라는 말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현재 있는 회사에서도 이제 제가 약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감사한 거는 선생님 환경지킴이 블리잖아요. 환경지킴이 블리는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laughs> 그런 말에서 약간 더 열심히 여기서 환경을 지켜야겠고 좀 더 내 행동이 누군가에게 정말 비춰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떨 때 갑자기 부담스러울 때도 있지 않나요? 저도 이제 환경 콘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뭐 하나만 하려고 해도 주변에서 너 그래도 된다. <laughs> 너 완전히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처음 시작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단체로 말고 이제 개인으로 혼자 소소하게. 그런 분들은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좀 처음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이제 자기 집 주변을 먼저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자기 집 주변에서 쓰레기 봉투를 애초에 들고 시작하는 게 제일 편한 방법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런 재료가 없더라도 절대 맨손으로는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걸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 쓰레기를 이게 하나 둘 줍게 되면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무작정 큰 거 작은 거 분리 없이 다 줍는데 손에 정말 이 떼꾸종물도 그렇고 이게 알게 모르게 세균이 엄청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하실 때는 집게가 아니더라도 장갑을 꼭 끼고 하셔야 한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는 자원 배출을 했을 때 다들 알겠지만 내가 이걸 다 줍고 나서 마지막은 버리는 과정이죠.
제대로 버려야 되는.
네.
네.
그래서 꼭 그 뭐 플라스틱이나 이런 데는 뒤에 이제 그 표시가 나와 있잖아요. 그 표시대로 하면 되지만 웬만한 건 대부분 다 일반 쓰레기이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제대로 분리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충분히 더 나은 이러한 재생이 가능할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 세 가지만 지키셔도 네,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블리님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지만 단체에 들어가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애초에 처음부터.
아마 처음이 정말 낯설거나 누군가와 함께 해야 더 의지를 돋구겠다 하시는 분들은 단체를 저는 권장을 드리고요. 근데 그 단체가 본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는 확실히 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거기에서 소속이 됐다고 한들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개인으로 한번 해보고 <laughs> 아, 혼자서는 도저히 만족감이 안 된다?
그죠. 일단 한번 가봐야.
그리고 너무 어렵다 할 경우에 단체로 들어가시는 걸 좀 더 추천할 것 같습니다.
실제 은지님이 하시는 일이랑 환경 일이랑 뭔가 연관되어 있는 게 있을까요?
사실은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 이 청소년들이 요즘 활동에 다 기후위기 대응 아니면 환경실천 이런 걸로 다 넘어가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 청소년들이 남들이 다 하고 있는 뭐 용기 내볼래라던가 아니면 텀블러 사용이라던가 아니면 플로깅이라던가 이런 게 좀 식상할 수도 있지만 이제 이거를 직접 청소년 머릿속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더 많은 청소년들이 좀 자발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인도하고, 저는 제 스스로가 본보기가 될 수 있다고 느끼는 게 안 해본 청소년 지도사가 안내해드리는 것보다는 직접 하고 있는 청소년 지도사가 직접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청소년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보는 게 어때라고 조언해주고 직접 같이 해보는 실천이 좀 더 편안하고 청소년들의 자긍심을 더 끌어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직업이 갖고 있는 환경과 연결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블리님 꿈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사실 본캐 신은지라는 청소년 지도사도 있고 환경운동가 블리도 있는데 두 가지 꿈이 있으신가요?
네, 먼저 환경지킴이 블리로서의 꿈은 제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의 이제 공무원분들뿐만 아니라 지자체에 연결되어 있는 분들과 함께 협업을 해서 이 지역사회에서 좀 더 나은 환경을 변화시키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요. 청소년 지도사 신은지로서의 본캐로서는 환경지킴이 블리의 부캐를 좀 더 직업적으로 가지고 와서 청소년들과 함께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 제가 하고 있는 이러한 실천력을 청소년들에게 좀 더 청소년 친화적인 언어와 활동을 가지고 함께 프로젝트를 해나가고 싶고요. 이 청소년들이 좀 더 기후위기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끼고 직접 행동할 수 있고 일상 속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좀 더 지지하고 멘토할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가진 사람이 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활동을 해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혹시 응원이 될 수 있는 작년 시작할 때의 마음을 혹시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우선 처음 했을 때 쓰레기 주웠을 때 굉장히 민망함과 쑥스러움과 창피함이 있었거든요. 지나가는 사람들 없을 때 주우려고 하고, 그리고 쓰레기가 보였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있으면 좀 뒤로 물러섰다가 그 사람들 지나갈 때 줍기도 했었고, 이러한 민망함이 한 두 차례 정도는 있었는데, 이게 두 번째까지는 민망함과 좀 쑥스러움이 있지만 이제 가던 길만 매번 가는 만큼, 그리고 매번 가는 길마다 쓰레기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충격도 받으실 거고, 그렇지만 나로 인해서 이 내가 걷고 있는 거리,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이 지역이 조금이나마 깨끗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자신감과 내가 참 잘했다라는 그러한 마인드로 활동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